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학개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어, 학개서는 목사님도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 우리는 어떤 성경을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왜 기록하셨을까 하는 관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학개를 통해서 성전을 재건하시고 에스라를 통해서 율법을 회복하시죠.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 집 지어드릴게요 라고 하거든요. 그러나 첫 번째 성전을 완성했던 솔로몬도 사람이 지은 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에게도 네가 내 집을 짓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모든 인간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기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은 아니야, 내 집은 내가 지을 거야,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다만 너희들은 순종하여서 나무를 가져다가라도 내 성전을 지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집은 누가 짓는 거예요? 집은 하나님이 지으시는 거예요. 다만 인간들이 할 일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계란 후라이를 한다고 할 때 아이들이 와서 도와준다고 해요. 그러면 그 위험한 불 앞에, 기름 앞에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나 뭐 옆에서 계란을 깨봐, 옆에서 계란을 이렇게 휙휙 저어봐 하는 것들을 말하면 이 아이들이 하는 일이 크게 도움은 되지 않지만 그냥 목사님이 하는 말에 순종해서 그냥 몇 가지 일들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실제로 큰 도움이 되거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죠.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그 바벨론을 페르시아가 다시금 점령하고, 이제는 이 페르시아의 통치를 받고 있는 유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특별히 스룹바벨 총독과 여호수아 대제사장에게 이 말씀이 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여호수아가 아니겠죠? 여호수아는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거든요. 예수님하고 이름이 똑같아요. 여호수아, 예수아 똑같은 이름이거든요. 그들에게 말씀이 임합니다. 그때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포로로 잡혀갔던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기는커녕 그곳에서 자기 집을 짓고 자기만 꾸미는 것에 만족하고 있었던 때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아직 안 됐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자기 집만 판벽하게 멋있게 짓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사 절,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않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않고 입어도 따뜻하지 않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여러분, 그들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그들이 아무리 많이 먹어도 많이 입어도 배부르지 않고 따뜻하지 않고 돈을 벌어도 줄줄 새는 지갑에 돈을 넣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들의 노력이 헛수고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없이 하는 모든 수고는 헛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어, 내가 부자가 되려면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한 가지 목적을 갖고 계신데 그것은 하나님의 집 만들기예요. 그것은 곧 무너졌던 솔로몬 성전을 다시 짓는 것. 오늘 말씀이 임했던 스룹바벨을 통해 재건되는 스룹바벨 성전을 짓는 거예요. 그 성전은 곧 예수님이 되고 예수님 십자가 이후에는 교회, 즉 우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집인 거예요. 성경 전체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 만들기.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성되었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집인 거예요. 성령님이 거하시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세요. 괜찮습니다. 공부 잘하는 게 좋고 운동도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게 좋습니다. 부모님의 사업이 잘 되는 게 좋고 가난한 것보다는 부자가 좋죠. 몸이 약한 것보다는 건강한 게 좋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하나님이 달라시면 언제든지 주님 위에 드릴 수 있는, 주님 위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이 땅에서 판벽한 집을 짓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내가 직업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교회인 여러분들에게 완성되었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역시도 하나님을 모신 자로서 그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이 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빈들이나 마른 골짜기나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만 예배하기를 축복합니다.